안녕하세요, 김나옹입니다. 이번 강의는 글자 속에 영상을 집어넣어 보는 강의입니다. 덤으로 gradient 자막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4-3 예제 프로젝트를 키셨나요? 키셨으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Media Generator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Prototype Titler Empty를 눌러서 자막을 하나 먼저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timeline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십자가 버튼 Add New Text Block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글꼴을 한번 바꿔볼 건데 검은 고딕으로 바꿀 거예요. Black Sans Sans라고 이렇게 있어요. 이 눈누에서 다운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다운받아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바꾸고요. 폰트 사이즈는 8 정도로 이렇게 크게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울산 바다 라고 타이핑을 할게요. 그리고 ESC 또는 여기를 눌러서 이거 빨간 색깔 줄이 없어지도록 확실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중간에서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져 있잖아요. 이거를 중앙으로 바꿀 건데 여기 보시면 센터, 이 center baseline 이거를 센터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중앙으로 정렬이 돼요. 그리고 창을 닫아서 나가주세요. 이렇게 나가주셨으면 자막 타이핑은 끝났고요. 여기서 이제 바로 이 자막에, 그러니까 이 흰색의 바다 영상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트랙에 보시면 여기 왼쪽에 1 위쪽에 있는 거 짝대기 3개짜리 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Compositing Mode 그리고 Multiply Mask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울산 바다라고 적혀있던 흰색 글자 안에 바로 2번 트랙에 있던 영상이 비치는 그러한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외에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좀 제거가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이제는 gradient 자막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Edit Line을 8초 부분에 이렇게 가져다 놔 주시고요. 그리고 Media Generator 눌러서 Color Gradient 선형 흰색 검은색 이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겹쳐주세요. 이렇게 겹쳐주시고요. 보시면 여기 1번 눌러주시고요. 눌러서 스포이드 눌러서 이쪽 위쪽 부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2번 눌러서 스포이드 눌러서 이 밑에 파란색 부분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gradient가 됐잖아요. 좀 더 괜찮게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한 이 정도로 해놓을게요. 이 정도로 하고 창을 닫을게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확인을 하면 이렇게 그라디언트 자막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라디언트 이 부분을 이렇게 컷 편집을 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다 영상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디언트 자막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따라와 주셨나요? 따라와 주셨으면 그러면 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저 검은 색깔 배경 부분을 하얀색으로 바꿔 볼 건데요. 바꾸는 방법은 이것도 아주 간단해요. 일단 여기 2번 트랙, 이 적혀 있는 거 위에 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Make Compositing Child를 딱 눌러주세요. 그러면 1번과 2번 트랙이 하나로 묶인 거거든요. 2번 트랙이 1번 트랙의 자식으로 들어간 거예요. 1번 트랙은 부모고 2번 트랙은 자식으로. 그래서 아까 1번 트랙에 처음에 compositing 모드에서 이 multiply mask가 적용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 multiply mask가 딱 여기까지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디오 트랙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 우클릭해서 Insert Video Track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2번 이 트랙 이 밑에 부분 여기 꼭 눌러서 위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주고요. 그러면 1번 트랙이 아까 3번이 됐죠. 이렇게 3번 트랙이 됐고, Media Generator에서 Solid Color에서 이 화이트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흰색 배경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색깔은 이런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 solid color가 아니라 다른 영상을 집어넣어도 이 다른 영상이 이렇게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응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좀 뭔가 좀 심심하잖아요. 심심하니까 글자를 점점 커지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여기 보시면 울산바다 이 첫 번째 이 클립, 이 자막 클립에 Event Pan Crop 눌러주시고요. XY 이거 눌러져 있나 확인 또 해주시고요. 여기서 넓이를 한 5400으로 바꿔볼게요. 이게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정 비율로 높이가 자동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크기가 작아졌죠? 작아졌고 이 edit line은 한 8초 부분으로 옮깁니다. 이렇게 8초 여기 적혀 있거든요. 8초 부분에 놔두고요. 여기서 키프레임 추가를 한 다음에 우클릭해서 Restore를 눌러서 원래 크기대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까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울산 바다 점점 커집니다. 점점 커지고 나중에는 이렇게 그라디언트까지. 괜찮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번 강의는 하기는 쉬운데 이해하는 데는 살짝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간단하게 부모 자식 관계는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면 이 묶인 대로만 효과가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글자 속에 영상 만드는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강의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해요.